뉴욕 한복판, 차가운 거리 위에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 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한 손에 들고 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매일 피자와 햄버거로 연명하던 도시에서 따뜻한 밥 냄새는 낯설고도 강렬했습니다. 한 입, 그리고 또 한 입. 입안 가득 퍼지는 온기에 굳었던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한 끼가 지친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패스트푸드에 길들여진 도시가 정성과 진심을 담은 밥 한 그릇 앞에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왜 미국은 이 작은 컵에 무너졌을까요? 그리고 그 기적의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의 1초의 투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영상 제작과 대한민국의 따스한 밥심을 널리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에밀리 톰슨, 뉴욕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평범한 중산층이었지만 대학 등록금과 생활비는 오롯이 제 몫이었어요. 매일 아르바이트를 뛰고 남은 시간엔 수업을 들으며 버텼습니다. 문제는 먹는 거였죠. 학교 식당에 가면 늘 똑같은 메뉴뿐이었습니다. 오늘도 햄버거야?
피자 아니면 감자튀김, 똑같지 뭐.
친구들도 다들 지쳐 있었습니다. 그나마 햄버거 하나로 끼니를 때우고 에너지 드링크로 밤을 버티는 게 일상이었어요. 건강을 챙길 겨를도 없었습니다. 스파게티 한 접시나 기름진 피자 조각이 전부였으니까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학교 근처에 이상한 푸드트럭이 하나 생겼습니다. 커다란 글씨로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컵밥. 이게 뭐야? 처음 보는 단어였어요. 호기심에 다가가 봤습니다. 푸드트럭 앞에는 짧은 줄이 있었고 사람들은 다들 컵을 들고 맛있게 먹고 있었습니다. 컵 안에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밥과 고기, 무슨 양념 같은 게 얹혀 있었어요. 이거 맛있어? 앞에 있던 남자에게 물어봤습니다.
미쳤어, 따뜻하고 든든해. 너도 먹어봐.
그 한마디에 이끌리듯 줄을 섰습니다. 가격은 놀랍게도 햄버거 세트보다 쌌습니다. 컵 하나 가득 밥과 반찬이 들어있는데 고작 7달러였어요. 주문을 하고 조심스럽게 한 입을 떴습니다. 뜨거운 밥알이 입안에 퍼졌고 부드러운 고기와 짭짤한 양념이 어우러졌습니다. 어디서도 느껴보지 못한 맛이었어요. 순간 울컥했습니다. 집에서 엄마가 해주던 따끈한 수프 냄새가 떠올랐습니다.
괜찮으세요?
푸드트럭 주인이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짧은 머리를 단정히 빗은 중년 아주머니였습니다. 네, 그냥 너무 맛있어요.
대답하면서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날 저는 오랜만에 살아있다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컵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텅 빈 위장을 채우는 게 아니라 메마른 마음을 채워주는 그런 무언가였어요. 저는 그날 이후로 매일 컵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굶주리고 지친 학생들이 하나둘씩 그 푸드트럭 앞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컵밥을 처음 먹었던 그날 이후로 저는 매일같이 푸드트럭 앞에 섰습니다. 그날 그날 다른 메뉴가 준비되어 있었지만 밥이 따뜻하다는 것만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고기 양념이 조금 다를 뿐 밥 위에 얹힌 정성은 늘 같았어요. 어느 날은 달콤한 불고기였고 또 어떤 날은 매콤한 닭갈비가 올라왔습니다. 한 입 넣을 때마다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에밀리, 오늘도 컵밥이야?
친구 제이슨이 웃으며 물었습니다. 다른 거 먹을 이유가 없어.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정말로 그랬어요. 컵밥을 먹으면 하루가 든든했습니다. 몸이 뜨뜻해지고 다시 힘을 낼 수 있었으니까요. 어느 날은 푸드트럭 앞에 긴 줄이 생겼습니다. 저는 웬일인가 싶어 기다렸습니다. 그때 제 앞에 있던 여학생 하나가 컵밥을 받아 들고 한 숟갈 먹더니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다가가 물었더니 그 여학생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어릴 때 엄마가 해주던 밥 같아.
그 한마디가 마음을 후벼팠습니다. 그 여학생은 멕시코 출신 유학생이었습니다. 집을 떠나온 지 오래되어 고향 음식을 잊어가던 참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컵밥이 그리운 엄마의 집밥을 떠올리게 했다고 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컵 하나를 더 내밀었습니다.
가져가요. 힘들 땐 따뜻한 밥이 제일이에요.
말은 짧았지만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컵밥에 반한 건 단순히 맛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밥 한 숟가락에 담긴 마음, 정성, 그리고 따뜻함, 그게 우리를 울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로 컵밥 트럭은 더 유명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학생들만 알았던 비밀 같은 장소였지만 이제는 SNS에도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썼습니다. 컵밥 한 그릇이 내 인생을 살렸다. 이 작은 컵 안에 사랑이 담겨 있다. 짧은 문장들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컵밥을 먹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했습니다. 오랜만에 인간다운 대접을 받은 기분이었다.
배를 채우는 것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 그 감정이 컵밥을 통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저도 어느새 컵밥이 없으면 하루를 시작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뜨거운 밥 한 컵을 손에 들고 있으면 세상이 조금은 덜 무서워졌으니까요. 컵밥은 그렇게 저희 마음속의 작은 불씨 하나를 밝혀주고 있었습니다. 언제부턴가 푸드트럭 앞은 늘 따뜻한 웃음으로 가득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학교 주변에서만 컵밥 이야기가 돌았습니다. 그러나 컵밥을 먹은 학생들은 모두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건 혼자만 알기에 너무 아깝다. SNS에는 컵밥 사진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컵 안에 담긴 따끈한 밥, 고기, 그리고 색색의 채소들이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웠어요. 짧은 동영상에는 학생들이 컵밥을 받아들고 환하게 웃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 밥이다. 패스트푸드에 지친 나를 살려준 한 끼. 이런 글들이 달렸습니다. 어느 날은 한 영상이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한 남학생이 컵밥을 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인생에서 햄버거 말고 이런 밥을 먹어본 건 처음이야.
그 영상을 본 사람들은 순식간에 공감했습니다. 리트윗과 공유가 쏟아졌고 컵밥이라는 단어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뉴스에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방송국 기자가 컵밥 트럭을 찾아왔습니다. 아주머니는 부끄러워하면서도 인터뷰를 허락했고 기자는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음식을 만들게 되셨나요?
아주머니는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미국 아이들도 힘들 때는 따뜻한 밥이 필요할 것 같았어요.
그 말은 짧았지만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컵밥을 찾는 사람들이 학교를 넘어서 주변 지역까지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직장인들, 관광객들, 심지어 근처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들까지도 컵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시간마다 줄을 서야 해.
그래도 기다릴만해.
사람들은 그렇게 웃으며 컵밥을 기다리고 있었으며 어느새 푸드트럭 앞은 작은 축제처럼 활기찼습니다. 가끔은 힘든 하루를 마치고 컵밥을 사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포장된 컵을 소중히 끌어안고 집으로 향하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도 그 무리에 섞여 컵밥을 손에 들고 있으면 이상하게 하루의 피로가 가셨습니다.
에밀리, 내일은 뭐 먹을 거야?
당연히 컵밥이지. 이제는 대화가 필요 없을 정도였습니다. 컵밥은 우리 모두의 일상이 되었으니까요. 그 작은 한 그릇이 사람들 사이에 잊혀진 무언가를 다시 일깨워주고 있었습니다. 정성과 따뜻함, 그리고 진심, 그리고 저는 점점 더 깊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컵밥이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컵밥이 점점 유명해지면서 저는 한 가지 사실을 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미국의 대학생들은 정말 제대로 된 밥 한 끼를 먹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학교 식당에 가보면 대충 데운 피자, 건조한 스파게티, 질긴 햄버거 패티가 전부였어요. 채소는 드문드문 있었지만 신선하지 않았고 밥이라고 해봐야 푸석한 흰쌀밥에 소금간조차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뭐 먹었어?
제이슨이 물었습니다. 어제 남은 피자. 그 대답을 듣고 웃기만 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씁쓸했습니다. 제 주변 친구들도 모두 비슷했고 패스트푸드에 찌들어 살고 있었어요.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기운도 없고 수업에 집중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때 컵밥이 나타났습니다. 컵밥은 단순히 맛있거나 값싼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뜨거운 밥알이 입안을 가득 채우고 구수한 냄새가 퍼질 때마다 몸이 깨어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 요즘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
제이슨이 컵밥을 먹으며 말했습니다. 나도. 왠지 힘이 나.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떤 날은 수업이 끝나고 바로 컵밥 트럭에 가서 줄을 섰습니다. 컵을 받아 들고 한 입 먹을 때 몸이 반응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몸이 그걸 원하고 있었습니다. 뜨거운 밥, 정성껏 조리된 반찬, 그리고 따뜻한 국물까지. 컵밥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생명의 끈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몸이 아파서 일주일 동안 제대로 먹지 못했던 친구가 컵밥을 한 그릇 다 먹고 울었습니다.
살 것 같아.
그 친구는 그렇게 말하며 웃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울컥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것을 당연하게 여겼던 걸까요? 몸이 버텨주는 것을, 배부르게 먹는 것을, 따뜻한 한 끼를. 컵밥은 그 당연함을 다시 일깨워줬습니다. 밥 한 그릇으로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보여줬어요. 그날 이후 저는 컵밥을 먹을 때마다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친구들도 컵밥을 먹으며 건강을 되찾아갔습니다. 패스트푸드 대신 따뜻한 밥을 먹는 것, 그 단순한 변화가 우리를 바꿔놓고 있었습니다. 컵밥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었고, 누군가에게는 다시 살아갈 용기였습니다. 저는 매일 그 따뜻한 컵을 손에 들며 다짐했습니다. 이 온기를 절대 잊지 않겠다고. 컵밥 트럭은 점점 더 유명해졌습니다. 학교 근처를 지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줄을 서봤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이 푸드트럭을 시작한 사람은 누구일까? 늘 앞치마를 두르고 컵밥을 건네주던 중년 아주머니. 웃을 때마다 깊게 패인 눈과 주름이 인상적이었던 그분. 하지만 누구도 아주머니에 대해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조금 더 일찍 트럭 앞으로 갔습니다. 주변을 정리하던 아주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이거 여쭤봐도 될까요? 어떻게 컵밥 트럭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아주머니는 손에 묻은 양념을 닦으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내 아들도 너희 또래였어. 외국에서 공부할 때 많이 외로워했지.
짧은 한마디에 모든 것이 이해됐습니다. 아주머니는 한국에서 오신 분이었습니다. 아들을 멀리 보내고 외로이 지내던 시절을 기억하며 이 트럭을 시작하신 거였습니다.
밥 한 끼라도 따뜻하게 먹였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었어.
그 말이 가슴 깊숙이 박혔습니다. 아주머니는 화려한 요리법을 쓴 것도 아니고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정성을 담아 밥을 짓고 고기를 굽고 양념을 버무렸습니다. 그 과정 하나하나에 마음을 실었습니다.
아이들이 웃는 얼굴 보면 힘든 것도 잊어버려.
아주머니는 그렇게 말하며 다시 조리대에 손을 올렸습니다. 뜨거운 철판 위에서 고기가 지글지글 익어갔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어쩌면 컵밥이 특별했던 이유는 맛 때문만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안에 담긴 마음, 손길, 그리고 사랑이 컵밥을 더 특별하게 만들었던 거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컵밥을 먹을 때마다 아주머니를 떠올렸습니다. 뜨거운 밥 한 숟가락, 짭조름한 고기 한 점, 그리고 따뜻한 국물 한 모금. 그 모든 것 속에 아주머니의 마음이 녹아 있었습니다. 오늘도 덕분에 버틸 수 있었어요. 컵을 받으며 그렇게 말하면 아주머니는 늘 똑같이 웃어주었습니다.
내가 고마워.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안에는 세상의 어떤 위로보다 따뜻한 힘이 담겨 있었습니다. 컵밥은 음식 이상의 의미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살리고 지치고 힘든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작은 기적 같은 존재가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확신하게 됐습니다. 이 작은 컵밥이 곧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걸. 컵밥의 인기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학교 근처 학생들 사이에서만 퍼졌던 이야기가 어느 순간 대도시 전체로 번지고 있었어요. 컵밥 먹으러 타임스퀘어 간다. 줄 서는 거 각오해야 해. 사람들은 농담처럼 말했지만 실제로 컵밥을 먹기 위해 몇 시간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뉴스에서도 다뤄졌습니다.
뉴욕 한복판, 한국 컵밥 열풍.
리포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돈 7달러.
따뜻한 밥 한 컵이 미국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한 방송국에서는 컵밥 트럭 앞에서 생방송을 진행했습니다. 기자가 컵밥을 한 입 먹고 놀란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사람을 위로하는 힘이 느껴집니다.
그 방송이 나간 뒤로는 상황이 더 커졌습니다. 유명 셰프들도 컵밥을 맛보러 왔고 맛칼럼니스트들은 입을 모아 칭찬했습니다. 정성과 진심이 담긴 한 끼, 속도만을 추구한 패스트푸드에 대한 반성.
컵밥은 그렇게 미국 사회의 식문화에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인스턴트 음식, 영양 불균형, 비인간적인 식습관. 컵밥은 그 모든 것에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반박하고 있었습니다. 이 작은 컵 하나가 뭐라고. 처음에는 다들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직접 먹어본 사람들은 알았습니다. 컵밥 안에는 따뜻한 밥, 구수한 고기, 그리고 사람을 위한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을. 병원에서도 컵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환자들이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식사로 추천되었고, 복지센터에서는 무료 컵밥 나눔 행사를 열기도 했습니다. 이게 진짜 음식이다. 몸도 마음도 따뜻해진다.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컵밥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삶을 회복시키는 힘, 절망 속에서도 다시 웃게 만드는 작은 기적이었어요. 저는 푸드트럭 앞에서 컵밥을 받아 들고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한 그릇이 이 도시를, 아니 이 나라를 조금씩 바꾸고 있다고. 그리고 그런 변화의 중심에 조용히 밥을 짓던 아주머니가 있다는 사실이 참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컵밥은 세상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컵밥의 인기는 점점 커져서 이제는 단순한 한 끼 식사를 넘어서는 의미를 가지게 됐습니다. 학교에서는 컵밥을 급식 메뉴로 도입하는 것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빠르고 저렴한 음식이 아닙니다. 따뜻하고 정성 담긴 식사가 필요합니다.
학장님이 회의에서 그렇게 말씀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병원과 복지시설에서도 컵밥을 벤치마킹하려는 움직임이 보였어요. 그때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배를 채우기 위해 찾았던 컵밥이 이제는 미국 사회의 변화를 이끌고 있었으니까요. 언론에서도 컵밥을 집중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뉴욕타임스에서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 컵밥, 미국 패스트푸드 문화를 흔들다. 또 다른 칼럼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패스트푸드는 속도만을 쫓았다. 그러나 컵밥은 따뜻한 마음을 전했다. 신문을 읽던 저는 피식 웃었습니다. 맞는 말이었거든요. 컵밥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을 넘어 사람들에게 살아가는 힘을 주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컵밥을 먹고 감동한 한 학생이 작은 메모를 푸드트럭에 붙여두고 갔습니다. 당신의 음식 덕분에 오늘 하루를 버텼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주머니는 그 메모를 조심스럽게 떼어내어 조리대 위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보면 힘이 나.
컵밥을 통해 이어진 마음들이 쌓이고 있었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지만 따뜻한 밥 한 컵으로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에밀리, 컵밥 없으면 우리 어떻게 살지?
제이슨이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그러게.
덕분에 우리 버티는 거잖아. 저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컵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고 희망이었으며 위로였고 사랑이었습니다. 그 작은 컵 하나가 지친 하루를 견디게 하고 메마른 마음에 다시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우리는 컵밥을 먹으면서 알게 됐습니다. 진짜 필요한 것은 화려한 것이 아니라 손끝으로 전해지는 따뜻한 마음이라는 것을. 컵밥은 그렇게 우리의 삶을 조금씩 바꿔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일 컵밥을 손에 들며 다시 살아갈 힘을 얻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컵밥 트럭 앞의 풍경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따뜻한 밥 한 컵에 힘을 얻어 돌아갔습니다. 어느 날 학교 게시판에 공지가 하나 붙었습니다. 컵밥 트럭이 정식 학교 식당 입점 제안을 받았다는 소식이었어요. 학생들과 교직원들의 강력한 요청이 있었고 학교 측에서도 컵밥이 학생들에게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인정한 것이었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제이슨이 소리쳤습니다. 이젠 제대로 된 밥을 먹을 수 있겠네. 저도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푸드트럭에 가니 아주머니가 평소보다 더 환하게 웃고 계셨습니다. 컵밥을 건네주시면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모두 너희 덕분이야.
아주머니의 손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그 손끝에서 전해지는 정성과 사랑은 여전했어요. 컵밥은 그렇게 단순한 한 끼 식사를 넘어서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살리고 다시 걸어갈 힘을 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에밀리, 컵밥이 없었으면 나는 학교를 중간에 포기했을지도 몰라.
친구 하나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도 비슷했습니다. 텅 빈 위장을 채워주던 그 따뜻한 밥 한 컵이 때로는 지친 심장을 다시 뛰게 했으니까요. 컵밥은 우리에게 말없이 가르쳐줬습니다. 진짜 힘이란 무엇인지, 정성스럽게 지은 밥 한 끼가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요. 이제 컵밥은 학교 식당 한편에 자리 잡았습니다. 트럭은 사라졌지만 그 따뜻한 정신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컵을 손에 들고 웃으며 말합니다. 오늘도 컵밥이 있어서 다행이야. 저도 매일 같은 생각을 합니다. 힘들고 지칠 때 거창한 것이 필요한 게 아니라고, 따뜻한 밥 한 컵이면 충분하다고. 그 작은 컵 안에는 삶을 버티게 해주는 힘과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컵밥은 그렇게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작은 기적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컵밥을 들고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작은 컵 하나였습니다. 따뜻한 밥 한 컵이 허기진 몸을 채우고 메마른 마음을 살렸습니다. 화려하지도 거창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정성과 진심을 담아 지은 밥 한 그릇이었습니다. 우리는 컵밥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언제나 따뜻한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오늘도 누군가는 작은 컵을 손에 들고 다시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는 변함없는 한국의 밥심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댓글과 감상은 또 다른 감동의 시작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동한송이는 매일 저녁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이야기를 더합니다.